어, 이거 욕조 왜 이렇게 더럽지? 욕조 청소 한번 해야겠는데? 욕조 되게 더럽네? 애들 배고프니까 밥 먹이고. 어, 겨울아, 겨울아, 얼른 밥 먹어. 아니, 눈꽃이. 음. 아, 감정제어 클래식 음악 같은 거 들으면 잘 채워져요? 아, 일기 쓰기 시켰는데 클래식 음악이 더 좋아요? 그러면은 클래식 음악 듣게 해야겠네? 야, 완전 지루한데, 클래식 음악? 야, 클래식이라니. 나도 안 듣는 <laughs> 클래식 음악을. 클래식 음악 들어, 들어본 게 거의 그거 그땐데? 주, 중고등학생 때 음악 시간에 들어본 게 끝인데? <laughs> 음. 뭔가 엄마가 갑자기 팍 늙었는데? 엄마가 팍 늙었어. 할머니라 불러야 되는 거 아니야? 그 무슨 다 같이 가족끼리 무슨 자원봉사활동? 이거 할 수 있던데? 나 이거 한번 해보고 싶어요. 이거 한번 이렇게 해보서 해보자. 빵 바자회 자원봉사하기. 어, 해변 청소 자원봉사하기. 양로원 자원봉사하기. 아, 근데 애들이랑 하려면은 차라리 걷기 운동이 낫겠다. 애들이랑 같이 할 거니까. 초등학생 애들이랑. 이거 한번 해봅시다. 그러게요. 가족여행도 한번 보내야 되고, 제 생각에는 페이 일을 이제 그만두게 해도 될 것 같아요. 이거 한번 해보자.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그냥 자기들끼리, 자기들끼리만 가나? 아니면 뭐 이벤트 같은 게 있나? 봅시다. 아, 뭐야. 뭐야? 야, 나만, 나만 버려두고 너네끼리 가는 거냐? 나, 나는? 나, 나, 나도 보고 싶어. 너네. 뭐야, 이거? 왜 갑자기 페이한테 작업이 들어와? 야, 나도 보고 싶어. 너네 걷기 운동하는 거. 어! 어떡해. 감정 제어 지수가 하락했대. 아, 안 되는데. 감정 제어 지수 안 그래도 지금 안 좋은데. 나도 보고 싶다. 걷기 운동. 헐. 구천십일 년이나 나왔어. 와. 장난 아니다.
다들 좋은 친구가 되어 돌아왔네. 페이가 그만두면 누가 이어가나요? 눈꽃이가 후계자입니다. 애들 약 먹어야 되네. 눈꽃이가 이대 후, 이대심이어서 그 계속 이어나갈 거예요. 어, 애들 아프네. 됐다. 겨울이 약, 약 좀, 약 좀 먹이고. 여름이는, 여름이는 괜찮아? 음, 다행이다. 여름이는 괜찮나 보네요. 응? 추가 점수 과제하기? 일단은, 아, 이거 철봉에서 놀면은 이게 올라가네? 책임감이? 맞아요. 어린 상속, 어린 상속자죠? 음. 벌써부터 성장한 가게를 물려받을 우리 눈꽃이 후계자. 이렇게 감기를 성공적으로 극복해냈대요. 그 일을 그만둡시다. 어쩔 수 없다. 은퇴. 네. 어차피 돈은 계속 들어오는데 제가 야망을 달성 못한 게 조금 아쉽네요. 야망 달성하고 싶었는데 솔직히 좀 너무 늦게 그거 했어.
Bethate Shimadra. Grinoy.
어, 아프네? 왜 이렇게 아파 다들. 음. 아, 노인 정도 됐으면은 노인, 노인 됐으면은 은퇴해야지. 남편은 아직 좀 남았어요. 날, 날짜가. 보시면 왜 갑자기 관능적이야? 소름 돋게. 아직 육 일 남았네요. 이거 생일 파티 이제 해줘야 돼서 케이크, 케이크 만들어야 돼. 약 먹고 케이크 하나 만들자. 애들이니까 초코 케이크나 뭐 딸기 케이크? 딸기 케이크로 하자. 딸기 케이크. 딸기 케이크. 뭐야, 없어졌어. 딸기 케이크. 딸기. 뭐야? 아, 애들이 자꾸 냉장고 문을 열어서 취소되나 보다. 딸기, 딸기, 딸기. 됐다. 응?
와우, 왕성하대. 역시 노인이 됐어도 페이는 팔팔합니다. 음, 맞아. 눈꽃이랑 결혼할 사람 진짜 시누이 많아서 어떡해? <laughs> 위로, 위로 누나가 세 명이나 있어. 어? 닌자가 되고 싶어요. 어, 뭘 준비해야 할까요? 감정 제어. 지금 일단 감정 제어 지수를 올리는 게 좋아요. 감정 제어로 해야겠다. 음, 맞아요. 저도 페이가 청년들, 애들이 청년될 때까지는 살아있었으면 좋겠어요.
Rasha.
아, 어떻게, 뱀, 그, 뭐야, 사신이 나타나면 좀 이렇게 빌어봐야죠. 마일로가 좀 정성스럽게 사신한테 부탁을 하면 살려주지 않을까요? 한 번 정도는? 그걸 한번 믿어봅시다. 음. 눈꽃이 친구 있냐고요? 눈꽃이 친구
Garasha Bomwosa.
맞네요?
Oh.
가족들도 있고 여기 곰돌이도 있네. 조금 사이가 조금 그렇긴 하다. 빨간, 빨간색이 좀 떠있네. 곰돌이한테 욕이라도 했니?
Oh.
자, 딸기 케이크 꺼내서
Her.
생일초 꽂기. 그리고 이럴 땐 그룹을 만들어 놓는 게 편해. 그리고 다 일로 불러버려. 일로 다 불러와.
She.
애들 다 불러와.
Oh. Me Floyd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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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겨, 겨울아 어디가? 겨울아 어디가? 일로와. 겨울이도 일로와.
Boy.
지금부터 봄이의 생일 파티를 시작합니다. 오늘은 생일 파티 하는 날. 오늘 애들 생일이 다 겹쳐가지고 애들 생일 파티 다 시켜줄 거예요. 지금 봄이랑 여름이랑 겨-, 가을이도 얼마 안 남아서 지금 한 번에 다 생일 파티 시켜줄게요. 어, 야, 대박! 나 청, 청소년으로 자랄 때 이렇게 이쁘게 큰 거 처음 봤어. 일단 봄이가 인기. 음, 만인의 친구? 스타 코미디언. 아, 사랑? 이걸로 한번 해볼까? 이 약간 공주님 같은 느낌이었어. 영혼의 동반자? 이거 좋아. 영혼의 동반자가 좋은데 연애에 보수적이면은 어때요? <laughs> 영혼의 동반자를 찾길 원하는데 연애 보수적이면 대박일 텐데. <laughs> 자, 어, 뭘로 할 거냐면 예술 애호가 이렇게 해봅시다.
Ah.
어, 나 청소년 심으로 자랐는데 이렇게 이쁘게 자란 거 처음 봤어요. 어, 되게 이쁘게 자랐는데? 이거 봐. 어, 말도 안 돼, 진짜. 이거 너무 이쁘게 자랐는데? 쩐다. 저 진짜 이런 경우 처음 봤어요. 맨날 막 머리 스타일 이상하고 막 그랬는데 대박. 그래서 지금 여름이랑 가, 가을이까지 다 생일 파티 한 번에 다 할, 할 거예요. 음. 네, 제가 직접 봄이를 플레이해서 꼬시면 될 거라고요? <laughs> 맞아요. 봄이, 봄이 너무 이쁘게 컸다. 여름이도 생일 파티 해주고, 애들아 다 축하해. 어머! 여름이 스타일 대박이다. 어, <gasps> 대박.
Huh? Oh. Uh-huh.
아, 근데 왜 니네 옷은 다 똑같은 거 입고 있냐? 어, 맞는데 나 약간 여름이, 여름이 이런 스타일 생각했거든요. 단발 머리. 어, 맞아. 보이시한 거. 왜냐면은 초기에 잡았던 설정이 말, 약간 왈, 뭐라 그래야지? 말량광이? 그런 느낌이었는데, 어, 대박. 봄이, 여름이도 나쁘지 않은데? 여름이도 꾸미면 진짜 이쁘겠다. 그러게요. 강제 자매 인증인데?
Oh, Rolshpa Quexana.
가을이까지 생일, 생일 축하 파티 해줘야 돼. 가을아, 너까지? 대박이다. 딱 내가 원하던 스타일대로 자랐어. 음, 아, 스킨, 스킨 때문이 아니라 스킨이 안 들어가 있어서 그럴 거예요. 스킨이 아- 오히려 안 들어가 있어서 노란 피부로 보이는 거예요. 가을이는, 가을이는, 뭐하지? 가을이는 자연? 자연 나쁘지 않다. 식물학자? 헉, 식물학자 잘 어울린다. 뭔가 느낌. 가을. 식물학자. 오, 괜찮은데? 야외 활동 선호. 그럼 이거 해야지.
Ah.
오, 가을이도 느낌 이쁘다. 헉, 가을이도 이쁜데? 뭐야, 이거? 나 이런 거 처음이야, 플레이하면서. 별로 메이크업 안 해도 이쁘다, 애들 다.
어, 저 이런 적은 진짜 처음이에요.
Bajelja?
여름이랑 애들 다, 어!
Oh. Niboy.
봄이는 비등급이다. 마지막에 에이등급으로 졸업해서 그런가 보다. 음. 어, 근데 애들 진짜 나쁘지 않게 다 잘 컸어요. 스타일이 진짜로. 음. 나 완전 대박인데? 야, 쩔었다. 이번, 이번 성장 진짜. 저 지금까지 플레이하면서 애들 이렇게 보통 어린이에서 청소년으로 성장할 때 진짜 역변하거든요, 애들이. <laughs> 근데 애들이 스타일대로 이렇게 큰 건 처음이에요. 특히 봄이가 진짜 완전 레전드인데? 봄이 진짜 이쁘게 생겼어. 와, 대박. 야, 왜 거기서 숙제해?
Nibahana Ifra.
이렇게 가을이도 그러면 같이 숙제하자.
Yebo. Shusha. Shusha? Sapis.
애들 특성 봐야겠다, 특성.
Yabahorm.
아직, 아직은 심술기네? 심술기. 아, 가을이가 천재 특성이 있었구나. 그 다음에 여름이도 심술기고.
Philarga Zakuni. Sensen Gorge.
음, 봄이는, 봄이 잘 컸네.
Yagalau Dunba. Grugi Payun.
봄이 잘 컸다.
Vanessa Watanabe?
봄이가 제일 잘 큰 것 같아. 음. 네, 마-, 메이크오버를 지금 같이 하기엔 시간이 너무 늦었고, 어, 눈꽃이요?
Daba.
아, 겨울이랑 눈꽃이는 아직 오 일 남았네요. 애들 아직 좀 많이 남았어요, 지금. 왜냐면 겨울이랑 눈꽃이는 자매, 자매들보다 조금 늦게 태어나가지고, 네, 좀 더 있다가 이제 그거 해야 돼요.
Barangi? D C Bobna. Nawig. Mubna.
눈꽃이 성장하고 나면 거의 이제 눈꽃이 플레이로 넘어갈 것 같은데? 그러면 남은 오 일 동안 여기 여자애들 신경 많이 써줘야겠다.
Boy, Sarabin. Noah.
아, 애들 방도 꾸며줘야 되고 할 게 많네요. 이렇게 봄이도 숙제 좀 할까?
Brinair. Philarga Zakuni.
뭐야, 너네 숙제 다 했어? 숙제 안 하고 밥 먹고 있어. 숙제부터 하자. 숙제하고 밥 먹자.
Uh,
야, 아빠와 아들. 아니, 아빠와 아들이래. <laughs> 아빠와 딸. 누가 봐도, 누가 봐도 부녀지간 아닙니까, 이거? <laughs> 아니, 순간 머리가 짧아갖고 아들이라 그랬어. 아니, 여기 누가 봐도 지금 부녀지간 아닙니까? 여기 머리, 머리색이 진짜. 이런 머리색을 가진 거는 이 집안밖에 없을 거야. <laughs> 아, 미안해, 여름아. 고의로 그런 건 아니었어.
어! 안 돼! 겨울이가 변화기에 들어간대! 고함을 지르고 라디오 볼륨을 최대로 올릴 거래. 안 돼. 그러면 안 돼, 겨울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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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심술 부리는데, 지금?
Yes, yes, yes. Candle.
지금, 지금 막 심술 부리는데? 안 돼, 겨울아.
Lumic Jarl.
그러지 마. 너까지 날 힘들게 하면 안 돼.
Mama.
소음기래. 아, 이쪽은 소음기야? 그, 다른 애들은, 다른 애들은 심술기고, 겨울이는 소음기야?
Oh. Yadis. Yelna Blash. Cool.
소음을 많이 내서?
Bomzoy Felinos.
다행히 눈꼬시는 아직 변화기가 안 왔네.
<laughs> Shabini.
그러게요. 사춘기가 벌써 왔네요. 아, 이놈의 사춘기 진짜.
Wixinia.
업데이트 나고 하고 나서 진짜 애들 키우기가 너무 힘들어졌어요. 무슨 현실 반영 쩔어. <laughs> 그래도 스스로 숙제하러 가네.
Clevite Boris.
응, 숙제 다 했구나.
Felka. Baby.
오케이.
Arvini Zonko.
음, 보미가 근데 진짜 너무 이쁘게 생겼다. 어떡해? 너무 마음에 들어.
Reba.
보미.
Oh.
야, 너 왜 숙제를 거꾸로 들고 다녀? <laughs> 숙제를 왜 그런 식으로 들고 다니니?
Panini. Lamina.
와, 근데 이제 진짜, 진짜 돌봐야 될 성인심들이 다섯 명.
Zombila. Roble.
아, 그리고 애들 두 명. 대박이다.
Oh.
어, 가을이 숙제 다 했네요. 오케이, 가을이 숙제 끝났고
Largus Akuni. The Sensen Gorge.
한번 일기 쓰기 이걸 해볼까? 감정 제어 좀, 감정 제어를 좀 올릴 겸. 음. <laughs> 삑삑거리는 격동의 시기 소음기. <laughs> 아니, 말이 되게 웃긴 것 같아요. 그 소음기라는 말이. 음, 오케이. 숙제 딱히 다른 거 할 거 없네. 그러면 한번 춤을 춰볼까? 음악을 들으면서? 어, 어, 얼, 얼터너티브. 음, 어서오세요. 다 키운 애들은 어떻게 해요? 어떻게 독립시켜요? 어, 우선은 애들이 성인이 되면은, 그러니까 청소년 때까지는 데리고 있다가 성인이 되면은 직업 쥐어주고 내보냅니다. 네. 분가시키고요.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눈꽃이가 후계자로서 될 수 있게 청소년 때부터 요리 레벨이라던가 그런 거 올려야 돼요. 음.
Uh-huh.
네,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나하. 어, 저녁이요? 아, 물론 저녁 먹었죠. 저녁 좀 일찍 먹었어요. 오늘 방송이 늦게까지 있- 계속 진행될 거라서, 음, 결혼시켜주고 해야 될 것 같아요. 결혼, 그것도 나쁘지 않죠? 애들 남자친구 하나씩 만들어주고 결, 결혼시켜서 분가시켜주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 음. 아, 다른 친구들이 후계자였으면 좋겠죠. 근데 아쉽게도 머리 색깔로 후계자를 고르기 때문에, 네, 눈꽃이가 후계자가 되었습니다.
Cashy.
보미를 후계자로 추천합니다. 가을이가 후계자였다면. <laughs> 어,
Uh-huh.
맞습니다. 보미만 근처 옆집에 독립시키면 안 될까요? 음, 아니면 아예 세 자매 묶어서 다 같이 분가시켜도 되고요. <laughs> 네, 다른 게임도 합니다. 음, 저 마크도 하고요. 그 다음에 뭐 스팀 게임도 많이 하고요. 다른 게임들, 모바일 게임도 하고 다양하게 하고 있어요. 우선은 어, 여름이 아니 음료수가 별로여가지고 아이고 아이고 어머니, 아이고 어머니 다 늙어서 숙제하시는, 아이고
Hmm.
숙제가 아니라 숙제래. 말이 계속 꼬이네. 청소하시는 거 봐. 뭔가 뭔가 하루 종일 하루 종일 그냥 밖에서 경치 보면서 책만 읽으라고 해야 될 것 같은 느낌인데, 아. 아, 오늘 늦게까지 안 하고 여덟 시까지만 하고 좀 쉬었다가 네, 아홉 시부터 다시 마크 방송이 있어서 오늘은 방송을 늦게까지 못 할 것 같아요. 음, 내일, 내일 또 방송하니까.
Huh? Shoku. You know Shoku.
저요? 어? 저 배그 합니다. 저 배틀그라운드 해요. 저 배틀그라운드 요즘 한참 푹 빠져있는 게임이에요.
Ah. Wasabus Banker.
<laughs> 저 요즘 맨날 배그 하는데, 밤마다.
Piftau Campaign.
새벽, 새벽, 새벽에 맨날 배그 돌리거든요.
Zongulo Larp. Gularga Finosa.
음. 그쵸. 보미가 너무 이뻐서 내보내기가 좀 아쉬운 건 맞는 것 같아요. 어, 빙고는 안 보고 셰프만 보세요. 빙곤도 재밌어요. 빙곤도 봐주세요. <laughs> 음. 뭐야, 눈꽃이 왜 가만히 서 있어? 아무것도 안 하고. 숙제도 다 했고, 할 게 없구나? 그러면, 어, 그러면, 뭐랄까, 우리 눈꽃이. 눈꽃이도 그러면은 일기나 쓸까? 아니야, 미안해. 일기 쓰지 말고 클래식 듣자. 클래식 음악으로 감정 달래기.
Whippadow.
Morty Bunu.
음.
Lasho Pifa.
어, 배그 방송 여러분들 배그 방송 하면은 보러 와주실 건가요?
Esu. Abini Loy.
<laughs> 아니, 배그랑 심즈랑 솔직히 분위기가 많이 달라서 방송 키고 배그는 안 했거든요. 그냥 따로 하, 하다 하면서 녹화해서 재밌는 장면 있을 때 그 하이라이트 영상 올리거나 그랬는데, 아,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이 보러 와주신다면 배그 방송도 할 수 있죠. <laughs> 어, 그다음에, 어? 뭐야, 겨울이 졸려서 벌써 자러 갔네? 음. 아, 아, 이거 침대, 침대. 아, 이거 어떡해. 네, 안녕하세요. 자, 아, 애들. 어, 이거, 이거 청소년은 못 자는 침대인가? 어, 이거 청소년은 못 자는 침대인가 봐요? 그러면은 침대 바꿔줘야 되겠다. 자, 스페이스 블랭킷 침대. 음. 아, 가을이가 태어났을 때부터 팬이셨어요? 어허. 자, 우선 침대만 좀 바꿔주고. 왜 거기서 자고 있지? 거기 엄마 자리인데. 자, 어? 뭐야? 어, 가을이, 가을이 아픈데? 가을이 약 먹어야겠다. 어, 청소년도 잘 수 있어요? 아이, 그러면 뭐, 새로운 마음으로, 새로운 마음으로 침, 침대를 새로 바꿔줍시다. 가을이 벌레한테 물렸다.
Shepla Yepla.
보미는 왜 여기서 자? 여기 집사방이었는데. <laughs> 여기서 자. 여기, 여기가 너 집, 너의 방이야. 응. 가을이도 여기서 재우자. 아, 큰 침대가 편해서? 그럴 수도 있다. 음. 버블 파이터요? 버블 파이터는 한 번도 안 해봤어요. 어? 눈꼬시까지! 안 돼! 눈꼬시까지! 눈꼬시까지 사춘기야! 아, 이러면 애들 키우기가 더 힘들어지는데. 이게 뭔 소리야? 동물과 동화되어 곰 의상만 입고 싶어 한다고? 야! 잠깐만! 여러분, 이게 무슨 일이죠? <laughs> 여러분! <laughs> 여러분, 이게, 이게, <laughs> 이게, 이게 무슨 일이야? 야, 이거 뭐야? 이거 이런 거 어디서 났어? 야, 난 너한테 이런 옷을 사준 적이 없는데. 야, 이게 무슨 옷이야?
야, 말도 안 돼, 이거. 이거 근데 왜 이렇게 무섭게 생겼어? <laughs> 야, 나는, 나는 너한테 이런 옷을 사준 적이 없는데? 아니, 정신적으로 동물과 동화가 된다는데? 어떻게 기어가는 것 봐! 겁나 귀엽다, 진짜. 야, 얘 뭐야? 아니, 배에 오렌지는 뭔데? 아, 배에 오렌지는 왜 있는 거야, 도대체? 야, 근데 은근, 은근 귀엽다. 어, 지금 뒤뚱뒤뚱 걸어가는 것 봐. 아, 귀엽네. <laughs> 귀엽긴 한데. 아, 귀엽긴 한데 왜 곰의상만 입고 싶어지는데. 아, 이건 또 무슨 사춘기야, 대체. 아, 또 이런, 곰이 될 거래요. 과일 테마의 숲의 지배자 의상 외에는 단호하게 거부할 것입니다. 다른 의상을 입는 것은 견디질 못한다는데요? 아, 무슨 이런 사춘기도 있나요, 여러분? <laughs> 이건 너무 독특한데? 처음 봤어, 진짜. 그러게요. 곰의상을 안 입으면 슬퍼하는 것 같아. 야, 집에서 그러면 이제 쟤 저러고 다니는 거야? 와우. 와, 어, 생각지도 못한 사춘기인데? 어, 그러니까 병원 데려가 봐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laughs> 아니야, 그래. 그럴 수 있어. 음. 너가 곰이라고 생각할 수 있지. 그래, 너를, 너를 존중해줄게. 너를 공감해줄게. 그래, 우리 눈, 우리 눈꼬시를 조금 공감해줍시다. 아, 학교 갈 때 곰이상으로 가면, 아, <laughs> 이거 어떡하지? 안 되는데. 아, 학교에 곰, 저 곰옷 입고 가면 여러분 어떨 것 같아요? 친구가 학교에 저런 옷을 입고 오면. 와, 정말 <laughs> 생각지도 못했던 사춘기다. 진짜 저런 사춘기가 있을 거라 생각지도 못했는데. 애들 방도 꾸 <laughs> 아이씨, 안 돼. 안 돼. 우리 눈꽃이 왕따 당하면 안 된다고요. <laughs> 눈꽃이 친구 많이 만들어야 되는데 열 명 이상 친구 사귀어야 돼요. 아, 애들 방도 싹 다 꾸며줘야 되고, 음, 그 다음에 애들 커스터마이징도 싹 해줘야 되고, 어, 할 일이 되게 많네요. 음. 네, 오늘은 여기까지 진행하고, 음, 어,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네, 나가시기 전에 좋아요 한번, 그 다음에 구독하기 한번 안 눌러주신 분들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할 것 같아요. 안녕히 가세요.